맞아요. 혹시 일마 갈래요? 이마 갈래요?
어, 제가 일마 가지고.
아, 일마 가준다고요? <laughs>
아.
네, 실수 없이 하죠. 제가 일마 갈 테니까 실수 없이 그냥 이마는 편하니까 이마.
Oh, shit.
얘는 얘는 뭐 급한 거 아니야.
Oh, shit. 답이 나왔어. <laughs>
아, 괜찮아. 이거 처음 거는 괜찮아.
처음엔 상관없죠. 공 줬어요. 백이십오.
둘 다 채웠어요?
나, 나 안 쳤어.
채웠어.
와우.
나왔어요.
오른쪽에.
아래. 카운터 안 됐다, 안 됐다, 안 됐다.
조심해.
공주 안, 안 들어가요? 공주? 아, 어, 오케이, 오케이.
아니, 지금 지금 불 쐈어 얘가.
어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이제 불 쐈어. 죽여도 돼.
이거 안 던져놓고 죽이라고 한 거예요?
빡세게 하.
던진 건가?
노랑 노랑 노랑
노랑, 노랑.
노랑.
공주 던졌어? 맞나요?
어, 오십
네, 던져놨어.
그죠.
구십 줄인데?
얘, 얘 가만, 어, 아니네.
아, 얘, 얘 중간에 껴가지고 데미지 들어갔나 보다. 구십이 줄에서 일 안 했는데, 일부러.
집중 좀 할게요. 다음 대화 금지. 저 집중 좀 하고 있어.
오케이, 확인. 아, 일마, 일마 중요하니까.
이게 시작이거든. 합산추.
오케이, 오케이. <laughs>
저주 해제. 오케이, 나이스. 반응
형님, 일만, 일만 죽으면 안 돼요?
나갑니다.
<laughs> 아, 살려줘.
삼 번 일.
일마에서 죽는 건 트라이팟에서도 갖고 있어야 되더라고.
<laughs> 치지마, 치지마, 치지마!
왼쪽 위요. 잠시만요, 잠시만요.
어, 삼 버블인데?
어, 모닥불까지. 마, 쿠크 새끼야, 이게 숙련 파티다 이거야, 마. 네가 숙련을 알아? 이 새끼야?
<laughs> 흑우에 뱃살밖에 안 보이지? <laughs> 워로드? 워로드 아니면
음, 나일 수도 있고, 나 아니면은 워로드다.
둘 중 하나니까. <laughs> 다섯 시.
맞아야지.
어, 어, 어,
아이고, 조심해라.
어, 나 느려, 나 느려, 나 느려, 느려, 느려. 나 느려, 나 느려.
달려, 달려.
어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, 뭐야 이거. 어, 야야야야, 그거 아니야, 그거 아니야.
무력화.
왜 쏘든지.
아, 제가 원국씨 공대장 드릴게.
어, 나 걸렸.
그 파파라인 공대장 줘요. 파파라인 공. 원국씨가 공.
아니, 쏠, 쏠 할게.
넘겼어, 넘겼어. 그냥 왜 있어, 왜 있어, 왜 있어.
바빠, 바빠.
그럼 왜 있을 거면은 솔모하고 나 죽어 죽어. 오, 살았어. 왜 니나브 땡기죠?
십오 초 안 가네.
죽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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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었어.
끝, 끝. 이거
아이씨, 넘어갈 수 있을 줄 알았는데 스페이스바가 딱 걸리네.
혹시 미안해요. 회폭을 안 던졌어. <laughs> 급해가지고. <laughs> 던지기 뻔했어.
저 게이지 없어요. 한번 채울게요. 전부 무효.
어, 어, 왠지 저 이번 판 느낌 와요. 뭔가 카드나 뭐 에스더의 기운 나올 것 같아. 파티 중에.
오, 쉣.
어, 전 둘, 전 둘 다.
아, 말고. 아, 둘 다.
<laughs>
아, 망했다. 욕심 너무 과하셨다.
어, 이게 발, 발밑 두 개예요? 어떻게 갈까?
이거 그냥 열두 시에 깔자.
아,
어, 때릴 수 있어, 때릴 수 있어, 이제. 돌. 어, 돌이 된다.
일단 한 발 쏠게요.
네.
다음 위치 좀. 나?
이거 그냥 여섯 시에 깔래?
여섯 시? 여섯 시 가면, 아, 오케이.
아, 저기, 저기다 놓으면 돼서 여섯 시에 깔아도 돼. 오, 제발! 오, 살았다. 그 다음에 여기다가 깔면은 빙. 아니, 아, 여기다, 여기다 깔아, 여기 까는 게 더 편하겠다.
거기 두 분 나.
어, 아래쪽에, 아니, 위쪽, 아래쪽 남기는, 아래쪽 없애는 게 더 편해서.
아무나라? 이는, 이는. 오, 쉣, 이거.
맞다.
준비됐어요.
네.
정현이 오면 가죠.
무적 들어가면 돼요, 공신.
어, 그냥 죽겠는데?
무적이 아니네.
이거.
뒤집, 아직 안 뒤집혔다. 이십.